매수하고 싶을 때, 진짜 좋은 주식인데 매수하고 싶어 죽겠, 죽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주식을 딱 보고 여러분 언제 매수하느냐 하면은 음봉이 나올 때 사란 말이에요. 음봉이 나올 때. 이거 어제 음봉이 안 나왔죠? 봐요. 그죠? 어제 음봉이 안 나왔거든요. 여기 일봉의 종가죠. 그죠? 분봉인데, 분봉인데 여기, 여기가 일봉에 끝나는 자리니까 요거 밑으로 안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쵸? 일사칠오공. 여기 일사칠오공이 안 내려왔단 말이에요. 살짝 찍고 내려갔다 뿐이지, 그죠? 그 못 매수할 수가 없었죠. 그죠? 음봉이 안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어때요? 바로 이거 지금 뭐예요? 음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겁먹지 말고 조상님께 감사하고 매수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여기 봐봐요, 여러분. 여기 아홉 시 십 분에서, 여기 십 분이었거든요. 이게 아홉 시 십, 십사 분이었나 하여튼 십 분 정도 지났을 겁니다. 그런데 막 이 음봉 매수 내가 이야기했죠. 그리고 여기서 그 다음부터 십구 분까지 여기서 완전 폭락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죠? 매수하고 나니까 바로 양봉이 뜨더란 말이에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야. 자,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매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일오일공공 보이죠? 일오일공공에 바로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아, 다 체결이 안 돼가지고 위에 뭡니까? 일오육오공까지 이렇게 체결이 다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어제 종가는 일육공공공인데 그 아래에서 샀단 말이에요. 음봉에서. 그리고 일봉에 음봉에서 샀단 말이에요. 음봉에서 사면 이렇게 이렇게 천만 원치 샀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봉에서 사고 나면 바로 이거는 당일에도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고. 그럼 봐봐요. 이렇게 음봉을 주고 있다 바로 이렇게 떠버린단 말이에요. 떠버리니까 어때요, 이거? 이제는 어때요? 양봉이 돼버렸죠. 여기, 여기가 올라서면 양봉이잖아요. 양봉이 돼버리니까 어때요? 수익이 확 나버리잖아요. 지금 삼 점 사 퍼센트 수익 나니까, 어, 상승하니까 전체적으로 수익이 얼마가 되냐면 칠 점 사 퍼센트 수익이 돼버린 거예요. 보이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봐봐요. 이거를 주식을 항상 음봉에서 사야 되고 양봉에서 팔으란 말이에요. 이걸 원칙을 못 지키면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자꾸 실패한단 말이에요. 단타매매도. 봐봐요. 제가 여기 이 클래시스 보여드릴게요. 자요. 클래시스 어때요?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수익은 얼마예요? 칠 점 사 퍼센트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음봉에서 사란 말이에요. 음봉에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와, 저 칠 점 사 퍼센트 수익 먹었으니까 제법 많이 묻네. 당일 성공했네. 천만 원 녹아 칠십만 원 먹었으니까 성공했네. 물론 성공했어. 그러나 이거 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 먹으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거든. 이건 어때요? 여기까지 갈 거란 말이에요.
보이죠? 최고점이 만 팔천육백오십 원이니까 여기 해놨잖아요. 만 팔천육백오십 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만 팔천오백 원까지는 가잔 말이에요. 그때까지 주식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은 어때요? 파동을 먹는 거다 말이에요. 한 파동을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 파동을 먹는 거지. 여기서 뭐 상한가 나왔다 팔고 뭐, 어, 그 다음에 뭐 사, 삼 퍼센트 빠졌다고 손, 손절하고 이거 아니란 말이에요. 주식은 항상 여기 팔고 싶은 가격에 팔아라 말이에요. 하수들이 자꾸 주식을 조금 뭐, 어, 한다 하는 사람들이나 뭐 조금 뭐 조금 배웠다고 자기가 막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자꾸 이 이상한 소리 하는데, 항상 주식은 언제 사야 되냐면 이렇게 음봉에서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양봉에서 팔아란 말이에요. 알겠죠? 오늘 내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렸단 말이에요. 칠십만 원, 하루에 칠십만 원 먹었다. 물론 잘했어요. 잘했지만 더 잘하자 말이에요. 주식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가서 먹자 이 말이에요. 알겠죠? 느낌 옵니까? 딱, 어, 고점에 가서 먹자 말이에요. 파동을 먹는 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음봉에서 사락하면 언제 삽니까? 언제예요? 일봉에서 음봉이지. 그죠? 일봉의 음봉. 전일 종가보다 떨어지가 있는 가격에 사란 말이에요. 이날 또 내가 매수하고 싶어 죽겠는데 매수를 못했어요. 금방 팍 올라가는 바람에 이거. 요 두 날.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거 사야 된다고 그렇게 했는데 이 두 날을 여러분들이 내가 매수를 못했단 말이에요. 못해가지고 여기서 산 거예요. 할 수 없이 음봉 나오길래. 알겠죠? 여러분들도 음봉 매수는 항상 일봉의 음봉이다. 음봉에서 사면 당일에도 이렇게 수익을 먹는단 말이에요. 편안하게 가잖아요. 그렇죠? 주식은 항상 음봉에서 사야 된다. 그리고 양봉에서 파는 거다. 알겠죠?